안녕하세요. 도공입니다. 2025년 8월 3일 생활방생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메기도 잡혀온 메기가 없고, 붕어도 잡혀온 메기가 없고, 잉어도 잡혀온 메기가 없고, 또 바다 쪽에도 잡혀온 메기가 잡혀온 고기들이 <laughs> 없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 오늘은 장어, 양식장어를 방생을 해주려고 합니다.
다 맥이에요?
예. 우리 도반님들이 7분 정도가 오셨는데, 각자 한 이제 꾸러미씩 준비해서 그렇게 방생해 주려고 합니다. 네, 자비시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조금 아프나. 이쪽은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요. 저 중간 저
네, 세라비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길상화님 반갑습니다. 평등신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송현님은 잘 계시나? 네, 노들님 반갑습니다. 날씨 더운데 고생 많이 해요, 우리 노들님. 예. 날씨 뜨거울 때, 뜨거운 거, 예, 뜨거울 때마다, 예, 느낄 때마다 우리 노들님, 예, 생각 많이 납니다. 예, 뜨거운 데서 고생하시니까.
좁은 길 주행에 주의하세요.
어찌 안 와?
따라오다가 지금 안 오는 거예요?
네. 먼저 가 있나?
아, 그래요. 동생하고 한강 가서 메기 자라 방생하고 오셨구나. 아이고, 잘하셨어요. 정말 정말 잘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하나 이제 선업의 인연, 예, 생명을 살리는 선업의 인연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결국에 가서는 내 운명에 큰 변화가 일어나는, 좋은 쪽으로 변화가 일어나죠. 예, 잘하셨어요. 이제 구름 끼니까 대번에 에어컨 바람에 쌀쌀해지네.
싸나요.
싸나워져. 자.
네, 당나귀 있는 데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도시입니다.
네. 당나귀. 잠깐만 세워봐봐, 가에다가. 네. 당나귀를 한번 보여드릴게. <laughs> 저기 당나귀 한번 보여드릴게. 여기가 당나귀가 있어요. 네.
파리 잡아주는.
네. 지금 여기가, 예, 당나귀가 있는 곳입니다. 세 마리인가? 세 마리. 예, 세 마리네. 논 한가운데에, 예, 조그맣게 해가지고 거기에 당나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좀 이상하다. <laughs> 논 한가운데 있어가지고.
이상하다. 왜 안 따라오세요?
<laughs>
그냥 여기서 키우는 거예요, 스님?
예, 키우는 것 같아요.
누가 타는 건 아니고요.
당나귀도 탈 수 있게 할 수 있는데 타는 것 같진 않아요.
음, 음,
예, 색깔 예뻐. 회색, 연회색하고 검정색하고 예뻐.
아, 그러니까.
당나귀가 아니라 노새 같기도 하고.
옛날에 노새라고도 <laughs> 많이 했죠. 그게 그거예요?
노새. 당나귀하고 노새는 틀려.
아, 그러니까요.
당나귀는 당나귀고 노새는 당나귀하고 말하고 합쳐진 거.
네, 네.
그게 노새.
아,
네, 수홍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오토바이 와 있네.
뭘
뭘 치네?
따라다니는 거예요? 아하.
차,
아, 거시기네요.
뭐, 달맞이꽃, 위에만 딱딱 쳐가네.
이게 뭐지? 달맞이 꽃.
꽃 있는, 차 만들려고 그런갑다.
또 저거 막,
이것도 뜯고.
이게 위에 새순 차.
또 위에만 우둔댕이 뚝뚝.
그러네. 네, 행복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토바이를 딱 그 자리에다 놔놓네. 이쪽으로 대요. 그냥 관계없어, 오늘은. 야물딱지게 놔줬네, 뭐. 저기 다슬기 잡네.
아, 저분이 저기.
저기. 지금 많이 본 스타일 같은데, 때. 혹시 용현님 그 양반 아닌가?
용현이가 여기 못 들어와서, 용현이 오토바이 없는데.
그래?
용현이가 여기를 못 들어왔을까요?
네, 자비스님, 스님 이곳에 닭을 재료로 운영하는 엄청 큰 식당에서 매일 오후에 엄청난 양의 닭의 남은 재료를 갖다 주셔서 산을 뒤덮은 수많은 까마귀들이 신이 났어요. 전 닭 모이도 많이 주고 있어요. 무슨 현상일까요? 연계현상. 연계현상으로 닭 모이를 준 그 연계현상으로 또 다른 선업을 지을 수 있게 연결된 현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파가지고. 이게 옛날 보여가 안 미끄럽게
조심해요. 천천히 가요.
해가 없다고.
천천히 가요. 천천히. 잡아줘야 돼.
막혀졌네.
천천히 가요. 천천히. 천천히.
가격이 잡는
천천히. 그렇지.
어?
천천히. 잠깐, 잠깐.
스님 모시고 어디 한해봤던가?
잠깐, 잠깐. 네.
우와, 시원하다. 우와, 좋네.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예. <laughs> 예. 물살이 세니까 거기서 해요. 이쪽으로. 물살이 세니까. 예. 물살이 세. 이쪽으로 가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예. 이쪽으로. 응.
카메라 보여야지.
네. 도와주세요. 잘 가거라. <laughs> 예. 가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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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거라.
다 나갔네. 한순간에.
여기 밑에 있어요. 예. 가거라. 가거라, 가거라. 여기 밑에 있는 것 봐. 예. 여기도 있고. 예. 잘 가거라. 잘 가거라. 자유다. 자유.
<laughs>
형이가 들어가는 거 봐.
어우, 들어가네. 네, 막 들어갔네. 저기 들어갔네. 네, 보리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막 가네. 요 꼬리 때, 여기 꼬리.
야, 이놈아, 거기 숨어. 안 숨어도.
깊네. 여봐요, 여기, 여기.
아, 여기 있네.
왜? 이거 딴데 깊은 거 이거 비리가 막
아, 이쁘다.
이게 생각보다 깊지요, 지금 여기가.
예, 예, 깊어.
어.
깊어. 조심해, 조심해. 깊어, 안 돼. 깊어.
아니, 보내려고. 근데 여기가 있어.
아니, 생각보다 깊다니까. 좀 있으면 다 가. 좀 있으면 다 간다니까.
이 다슬기가 이렇게 쓰는 거거든?
이게 크게 보이나 보다.
이렇게 하면 물이 보여, 이렇게 하면.
시원해. 아, 시원해.
이렇게 하면.
아, 그거 다슬기 잡는 거.
바닥에 비추고서.
그거 다슬기가 크게 보이나? 아, 어떻게 주워?
아니, 그러면은 잘 보여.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면 물이 잘 보인다고.
이래갖고 해요? 어, 잘 보이네.
오, 물속이 그대로 보이네.
그러니까 이렇게 잡는 거. 그래서 잡는 거요.
유리같이
오,
잘 안 보이잖아.
뭐
이렇게 되면 잘 보인다고. 그래서 이렇게 잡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고 다니는 거야.
숨었다고 지금 엉덩이만 보여.
기도하고 갑시다.
이게 마. 방금 여기 여기 왔다가 지금 가서 허겁지겁 뛰어.
엄마, 왜 여기 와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다가 갔어, 여기.
얘 왜 여가 있어?
여기 있다가 지금 놀래서 간 거야.
아, 간 거요? 저 너머로 넘겨줘야지.
잡아줄까? 잡아줄까?
저거 앞에 잡고 되잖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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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갔다. 밑으로 내려갔어. 왜?
에?
응. 무시.
이게 너무
<laughs> 예.
너무 귀여우셔.
<laughs>
이제 보내갖고 가야지.
왜?
아니, 여기 몇 마리가?
자, 간단하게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부처님 전 기일심 정하오니 대자대비 관음보살 도량아강하옵시어 이 불쌍한 중생들을 보살피어 주옵소서. 지금 허공육지 수생 중생들이 잡혀서 죽게 된 걸 저희들이 자비행을 닦으면서 방생하여 놓아주니 원하건대 마음 놓고 오래 살다 천수 누린 다음에는 불법 만나 극락왕생 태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방생도공스님 채널 모든 식구분들 마음속에 두고 있는 소원 많이 성취되시길 바라옵고, 혹시나 병고에 시달리고 계시거나 생활고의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하루속히 병고 개차하시고 생활이 나날이 좋아지셔서 항상 자유롭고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저희 방생도공스님 채널 모든 식구분들 석가모니 부처님의 대지혜 가르침으로 대자유 성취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네, 수고들 하셨습니다. 아직도 있어요? 아직도 있어? 네, 강성준님 반갑습니다. 아, 놔준 장어가 여기에 지금 몇 마리 있어? 여기 한 마리 있다, 여기 한 마리. 예. 나머지는 다 가고 여기 한 마리 남았어. 두 마리? 네, 여러분들, 예, 같이 방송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생활방생 마치고 이제 도량으로 가서 법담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